자, 여러분들 이거 보셨습니까? TOTS를 뽑으세요 해서 EA 05 홈피셜로 보면, 05에 들어가면 여러분들 이게 있습니다. Team of the Season 해가지고 TOTS가 여러분들 지금 뽑고 있거든요. 요거 보십시오. 커뮤니티 해가지고 지금 뽑고 있는 겁니다. 대회부터 해서 뭐 라펑에서 이렇게 쭉 나와주는데 선수들 후보 명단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후보로 뽑히면은 아마 TOTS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 리그별로 다 나오기 때문에 아마 이 선수들 웬만하면 다 나올 거예요. 해가지고 싹 한번 나와주는데 지금 이렇게 후보들입니다. 이렇게 다 보세요, 여러분들. 보면 막 이재성 선수도 있고 쭉쭉 나와주는 신진호 선수다. 오, 라이스에다가 요거 있거든요. 요거 아깨 나와주고 이렇게 쭉 나와주는데 요거를 여기 여러분들 홈페이지에 이렇게 싹 들어가주면은 아, 한국어로 하지? 그럼 지금 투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TOTS팀을 이렇게 뽑는데 커뮤니티에서 나와주는데 요거를 어떠냐, 지금 투표하기에 눌러보면은 뜹니다. 이렇게 뭐 대야 넣어주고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뭐 다 이렇게 넣으면 돼요. 다닐로에다가 왜 안 나와? 아, 이거 클릭해야 되는 건가? 아, 이런 식으로 그냥 뭐 지금은 그냥 상관없이 아무거나 넣는 거라서 여러분들 왜 이렇게 안 돼? 이게 여러분 이렇게 투표 지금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제는 여러분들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확실히 TOTS가 콘솔에 먼저 나올 것 같긴 한데 그 후에 어쨌든 피파 온라인 4에도 TOTS가 나오니까 여기 자랑스럽게 김민재 선수 있네요. 요거 한번 여러분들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TOTS 요거 투표 지금 가능합니다, 여러분들.